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으니까 칠판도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전체를 살리는 응답을 이번에 여기 계신 사역자님들께서 삼백 퍼센트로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라는 이름 안에 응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세계 복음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살리고 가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해서 열쇠가 되는 계층이 청소년 현장이다. 청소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요 순수하게 복음 깨닫고 복음을 위해서 내 일생을 드리겠다 하는 사람, 청소년 때 은혜 받은 사람들, 일곱 렘넌트 많은 경우가 그렇게 응답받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청소년 때 결단하고 전도운동 하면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요 시간표가 렘넌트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는 운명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전체가 모이는 대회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 같이 양의 피를 발랐을 때 이스라엘이 해방되는 역사가 일어났죠. 그 대회거든요. 다 같이 미스바에서 모여서 회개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집중하다가 이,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난 그 대회거든요. 다 같이 도단성에 모이는 그 대회고 다 같이 마가다락방에 모이는 그 대회입니다. 전체가 모이고 여기에서 메시지 받고 한 해 동안 청소년 현장을 위해서 응답받아야 될 흐름을 찾아내는 집중 시간표란 말이죠. 우리가 이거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청소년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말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인도받고 계실 줄 믿습니다. 원단 메시지에서 우리가 영원 응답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영원 응답의 시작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영원 응답이 빛의 성전을 세우고 빛의 경제 삼백 퍼센트로 회복하고 세 가지 뜰 가진 빛의 성전 삼백 퍼센트 응답 가지고 흑암의, 흑암 경제 무너뜨리고 전도 선교 회복하고 교회 회복하고 렘넌트 살리는 빛의 경제, 그리고 참된 부흥 회복하는 빛의 이정표였습니다. 이거를 두고 어떻게 시작할 수 있겠냐 했을 때 남은 자의 기도다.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기도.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우리가 복음 받았으니까 구원받고 남은 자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서, 그리고 영적 집중하는 순례자의 기도 속에서, 그리고 창조의 능력으로 재창조 이루는 정복자의 기도 속에서 영원 응답을 시작하는 것이다. 이걸 두고 오늘 개강 예배 때 렘넌트 선교사라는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아침에 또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개강 예배 말씀 붙잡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렘넌트 선교사로, 특히 우리 렘넌트들을 렘넌트 선교사로 부르신 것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과 자존심을 회복하는 이번 수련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번 수련회 속에서 삼백 퍼센트의 응답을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삼백 퍼센트라는 말이 의미가 뭔지 여러분들 이미 알고, 알고 계실 겁니다. 전문성에 대해서 백 퍼센트, 현장성에 대해서 백 퍼센트, 그리고 지속할 시스템에 대해서 백 퍼센트거든요. 그러면 전문성, 현장성, 시스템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기 쉽게, 제일 알기 쉽게 적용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확실하게 백 퍼센트 은혜 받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으면 수련회 이 장소, 이 현장이 백 퍼센트 은혜 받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우리가 가게 될 현장에서 지속할 수 있는 말씀 운동 시스템까지 세팅되는 걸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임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백 퍼센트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현장에, 우리 수련회 장소에 수련회에 참여한 모든 렘넌트들에게 백 퍼센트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가기도 전에 우리가 우리와 관련되어 있는 교회 현장, 지역 현장, 학교 현장의 렘넌트들에게 백 퍼센트의 은혜가 연결되어서 임하도록 우리는 이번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 자신이 은혜 받아야 됩니다. 요게 우리가 삼백 퍼센트 응답받는 열쇠거든요. 내가 제일 먼저 은혜 받고 내가 제일 먼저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에게 뭐가 오느냐면 수련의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고 수련의 장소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집중의 역사가 시작될 겁니다. 그래서, 어, 찬양할 때 흐름이 딱 바뀌어요. 우리가 찬양에 집중할 때 흐름이 바뀝니다. 아이들이 찬양에 집중하게 되면 흐름이 딱 바뀝니다. 저도 렘넌트 때 그 응답 받고 인생이 변화되었어요. 저 알고 보니까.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중고 수련회 오면서부터 다락방 전도 운동 하게 되었거든요. 그 전에 별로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천구백구십오 년 여름 이 수련회에서 나도 모르게 찬양을 따라하면서 찬양의 은혜 받다 보니까 마음문이 열려버렸어요. 그 전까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류광수 목사님 메시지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혜가 나에게 별로 받고 싶지 않았던 은혜가 나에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인생과 운명을 변화시키시더라고요. 현장의 흐름이 바뀌는 겁니다. 이 일이 우리에게 벌어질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참여하는 거죠. 그러면 수련회 이후에 우리 교회에서 또는 우리 지역에서 반드시 지속할 전도운동 시스템, 현장 다락방, 현장 전문교회, 현장 지교회, 현장 미션홈 세워질 겁니다. 요걸 바라보고 현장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은혜 받는 겁니다. 결국 이건 뭘 말하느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삼백 퍼센트 응답을 이번 수련회에서 받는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나에게 임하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임하고, 그러니까 전도의 문들이 열리고 응답의 문들이 아이들에게 열리고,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면서 현장의 흐름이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기에서 삼천 제자가 일어나더라. 그러면 이 삼천 제자 데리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현장으로.
지금 덕평산에서 내려갔을 때부터 하나님 역사 시작이다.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삼백 퍼센트를 두고 여러분들이 꼭 현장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이것을 두고 우리의 사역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미션 가지고 계셔야 되느냐. 믿음입니다. 각 방에서 렘넌트들을 만나시면서 또 여러분들이 데리고 온 교회 렘넌트들을 두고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아이들은 변화된다라는 것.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붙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선포되어서 한 영혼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선포되면서 아이들의 영혼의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걸 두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믿음 가지고요. 두 번째 미션입니다. 은혜 받는 영적인 분위기를 우리가 세팅하는 것이다. 렘넌트들도 이번에 뭐 개강 예배 때도 붙어 보니까 확실하게 남은 자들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미, 어, 뭐랄까요, 몰입을 잘 하더라고요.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차분한 분위기와 축 처진 분위기가 혼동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차분한데 잘못하면 처진 분위기 될 수 있고 무기력한 분위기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분위기가 하나님을 향하도록 집중되도록 우리가 예배 시간에 먼저 은혜 받는 모델이 되고 현장에서 순종하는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흐름 따라가는 것, 순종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제가 렘넌트 사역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찬양 시간에 몸 찬양 따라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사역자들이, 어른들이, 권사님들이, 장로님들이 왜 필요하냐? 렘넌트를 다 본다니까요. 앞에서 우리 몸 찬양하면서 뭐 worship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는데 어른들은 아무도 안 따라해. 그럼 렘넌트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패시브가 기본이 어른이 되었을 때는 저런 거 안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됩니다. 이제는 초등학교 삼 학년만 넘어가도 잘 안 합니다. 몸찬양 잘 안 해요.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이 기본 상태, 기본 값이 되어버리면 영적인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겠죠. 흑암을 꺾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의 모델로서 서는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은 순서마다 그리고 여러분이 계시는 모든 장소마다 흑암을 꺾어버리는 영적 싸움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흑암 꺾어야 됩니다. 지금 스태프들이 부족하잖아요. 안전관리를 해줄 스태프도 사실 없어요. 작년에도 없었어요. 원래 이 정도 수련회 관리하려고 하면 한 백 명 정도는 수-, 스태프가 나와야 돼요. 나왔었어요, 예전에. 근데 코로나 이후에 막 그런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또 스태프들이 예전에는 뭐 절반을 깎아주기도 하고 전액을 지원해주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 나 스태프 할 바에 그냥 은혜 받겠다 하고 들어오는 청년들, 대학생들 많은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스태프들이 너무 부족하니 지금 눈까지 오는데 작년에도 막 낙상하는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스태프들 대신에 스태프 역할까지 해줘야 된다. 어른 사역자분들께서 정말로 죄송하고 정말로 많은 부담을 지, 뭐 드리고 많은 부탁들을 드리게 돼서 송구스럽지만 우리가 스태프들을 도와야 됩니다. 왜냐? 사탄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을 가지고 마귀가 틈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그래서 방에서 포럼할 때 여러분이 포럼 인도하시면서 또 영적 싸움 해주시고, 오늘 밤에 승리해야 내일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피곤하면 내일 은혜를 못 받겠죠. 근데 첫날 오면은 뭐 분위기 싱숭생숭하고 우리 집도 아니고 뭐 남의 집에서 뭐 남의 그 전혀 모르는 데서 그다음에 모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잔다? 이건 마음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편치, 편하지가 않다니까. 이래서 첫날에는 잠을 잘 못 자고 또 뭐 이러다가 또 둘째 날 되면은 그래서 막 친, 약간 친해져가지고 떠들다가 잠 못 자고 그러면은 집에 가는 거죠. 오전 내내 피곤한 상태로 졸면서 메시지 못 듣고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영적인 싸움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차가운 것, 완악한 것 무너지도록 이십사 시 기도하면서 여러분 현장에서 기도해 주시고 영적인 분위기를 이끌어 주시고 방에 들어가서는 포럼 진행하면서 관리도 좀 해달라. 이거를 여러분께 송구스럽지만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락방 전도운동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락방 전도운동을 정말로 지키고 회복하는 시간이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거잖아요. 이 운동이 어떤 운동입니까? 그리스도 운동이거든요. 세상에 많은 선교단체 있고 세상에 많은 운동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있었고 지금도 많이 운동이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라는 단어에 생을 걸게 하고 그리스도라는 단어에 설레게 하고 그리스도라는 단어에 모든 것을 걸도록 하는 운동이 과연 얼마나 있었냐. 어떻게 보면 되게 그 뭐 그냥 뭐 단어 싸움, 단어 문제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 운동은 있었는데 좀 수준 낮게 표현하면 예수 말하는 운동이 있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운동은 없었어요. 저는 다른 교단, 다른 운동을 전혀 무시하지 않고 그분들에게서 훌륭한 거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신학교에서부터, 뭐 그전에서부터 신학교에서도 그렇고 교회사를 제가 연구를 했거든요. 지금까지 있었던 전도운동 쭉 살펴봤단 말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시간마다 하는 단체가 있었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시간마다 증거하고 모든 메시지의 근원이 되는 단체가 있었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복음 전하는 단체가 있었냐? 없었어요. 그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없어진다? 누가 제일 기뻐합니까? 이게 없어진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운동해야 되겠다. 이 그리스도 운동 가지고 말씀 운동에서 세계복음화 하도록 우리는 세팅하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를 어떻게 해야 되냐? 열심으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노력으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열정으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대로 하는 운동이 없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 시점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풍파들이 있었고 여러 가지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당장 뭐 수련회 한 이래 뭐 최근 한 이십 년 정도에 안에서 제일 적은 숫자죠. 일 차 인원이 팔백 명 정도 왔으니까요. 근데 뭐 적다 많다를 떠나서 사실은 마귀가 이걸 굉장히 싫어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개인에게 충성하고 어떤 조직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 운동을 회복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귀하고 싸우자는 겁니다. 이걸 아는 마귀는 굉장히 이걸 싫어하니까 내부에서도 무너뜨리고 외부에서도 공격하고 무너뜨리고 우리를 조롱하려 할 겁니다. 희한하게도 나간 사람들은 계속 우리를, 우리 안의 사정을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저는 잘 몰라요. 오히려 저는 본부가 누군지도 모르고 지금 마이크 안 되면 누구한테 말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뭐 이 정도인데, 근데 이분들은, 나간 사람들은 샅샅이 다 알고 이번에 누가 어땠다더라, 이번에 누가 저땠다더라 하면서 실시간으로 다 중계방송해. 아마 우리 수련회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또 중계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번에 몇 명 왔다더라 이러면서 우리는 모르는데 조롱할 겁니다. 외부에서 공격하고 내부에서는 여러 가지 갈등으로 뒤흔들고 스스로 뭔가 타락하도록 만들고 놓치도록 만들고 실패하도록 만들고 할 겁니다. 우리는 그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이 시간은 그 흐름을 바꾸는 시간이다. 렘넌트가 그 시작이 될 겁니다. 정말로 우리가 늘 받고 있는 말씀대로 렘넌트는 그루터기가 되고 그 그루터기에서 다락방 전도운동 제대로 시작할 새싹들이 나올 겁니다. 이 수련회가 그 시간이 되도록, 그래서 개인의 운명이 바뀔 뿐만 아니라 각 교회 운명이 바뀌고 세계 현장 운명이 바뀌는 수련회가 되도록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다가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삼십 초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수련회 역사해 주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사역자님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수련회 순서마다 시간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재앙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삼백 퍼센트로 성령의 역사 체험하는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락방 전도운동 지키고 다락방 전도운동 회복하는 응답의 수련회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주의 종들에게, 사역자들에게 성삼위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님.
우리는 적은 숫자인 것 같고 우리는 힘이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복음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인 것을 주께서 아시오니 복음 사랑하고 렘넌트 사랑해서 모인 우리 사역자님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역사가 이번 수련회에 임하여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소원하시고 한을 가지고 바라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세계복음하는 이 운동, 렘넌트 일으키는 이 운동이 끊어지지 않고 오히려 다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 때문에 생을 거는 우리 사역자님들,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모든 주의 귀한 백성들에게 이 사명 감당하여 삼백 퍼센트의 응답과 증거와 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발 아래 상하게 되는 은혜 이박 삼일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